안녕하세요. 한평행복입니다. 오늘은 문양역에 유명한 어, 메기매운탕 먹으러 왔어요. 근데 이 집이 문양역에 정말 유명한 맛집인데요. 저는 이 맛집을 안 가고 맞은편에 메기매운탕 집을 가거든요. 그 집에 어, 비린내가 안 나서 좋아서 맞은편 집을 가겠습니다. 이 집이 메기매운탕 비린내가 안 나는 집이에요. 어, 저는 비린내를 싫어하기 때문에 이 집에서 맛을 보고 난 이후로부터는 이 집을 와요. 요렇게 돼 있어요. 여름에 보양식 메기 매운탕을 꼭 드세요. 메뉴판은 이렇게 돼 있어요. 보시고 나중에 드시러 오세요. 비린내가 안 나는 게 좋아요.
하고 있다?
음. 점심시간이 지난 시간이라서 가게가 좀 조용하네요. 반찬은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. 메기 매운탕이 나왔습니다. 뼈까지 밟아주시네요. 올여름 메기 매운탕 한번 드시고 힘내세요. 유명한 집이 맞은편에 있는데 그 집에서는 비린내가 나서 못 먹겠더라고요. 저는 사람들도 많아서 좀 복잡하고. 근데 이 집에는 항상 오면 손님 몇 팀밖에 없지만 비린내가 안 나서 참 맛있어요. 이거 맛있게 드세요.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